네, 1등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는 영천시 공공데이터 활용 경진대회에서 1등을 한 이유진.
김민수입니다.
저희는 현재 폐기물 쓰레기 관련 payback 어플리케이션과 사회 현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당 활용 경진대회에 참석하게 되었고요.
저희가 이렇게 활동을 진행하면서 여러 공공 데이터에 대해서 저희가 문제점과 되게 활용성을 많이 느껴서 이번 대회에 신청하게 되었고요. 이번 대회를 진행하면서 저희가 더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을 개발시켜서 더 높은 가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최우수 성적을 수상한 DMG의 대표 김민수입니다. 네, 이번 공공데이터 활용 경진대회에 나와서 너무나 뜻깊은 시간이었고, 이렇게 큰 상을 수상하게 해주신 대회 관계자분들께 너무나 큰 감사 말씀 드립니다. 또한 앞으로 범정부 대회에 나가서 큰 상을 수상하여 앞으로 제 고향인 영천의 위상을 높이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제 이번 영천 공공데이터 활용 경진대회에서 우수상을 타게 된 후드버 팀의 박우현이라고 합니다. 우선 이렇게 좋은 대회에서 좋은 상을 수상할 수 있게 기회를 제공해 주신 관계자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게 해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입선하게 된 영천 데이터 선발대 이재찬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도시 영천에 와서 뜻깊은 자리에서 입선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그리고 또 앞으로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공모전에 있어서 저희 김수인 담당자님께서 저희 팀 총괄하시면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해주셔서 담당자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천시 공공데이터 활용 경진대회에서 입상하게 된 서방민 팀 대표 박희영입니다. 저희가 짧은 시간에 좀 준비하느라 부족했지만 좋은 결과 주셔서 감사하고요. 관광 관련 쪽이었는데 처음 아는 도시였지만 진짜 이쁜 곳이 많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가지고 더 이번 기회에 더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천 어디가 팀의 조장 김경희입니다. 사실 저 역시도 영천에 대해 많이 알고 있지 못했고, 그리고 저희 주제 특성상 관광지를 소개하는데 방문하지 않고서는 소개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온라인으로 포털 사이트 로드뷰를 통해서 영천 곳곳을 보긴 했는데, 마지막까지 영천에 방문하지 못한다는 생각이 조금 아쉽기도 했는데, 이번 이런 상을 기회로 영천에 방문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 그리고 이렇게 이런 기회를 만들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특별상을 수상한 박재성입니다.
아마 다들 공모전 전에는 잘 영천을 몰랐다고 하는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공모전 때문에 여러 가지를 자료도 보고 하다 보니 영천이 참 매력적인 도시였고 이번에는 이제 시상식 때문에 왔는데 다음번에는 여행을 하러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이번에 장려상을 수상하게 된 유키젠 팀장 이민열입니다. 일단 저희 아이디어를 좋게 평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본관이 영천인데 또 이런 영천에서 처음으로 상을 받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팀원들이 못 오고 저 혼자 사정이 있어서 저 혼자만 왔는데 팀원들에게도 다들 수고했다는 말 해주고 싶고, 마지막으로 이런 자리에서 수상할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천 스타일의 팀장 고태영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영천 관광객들을 위한 이제 영천 관광 플랫폼을 구성해 보았는데요. 저희는 사실 저는 처음에 영천을 접하게 된 계기가 어떤 1박 2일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보현산 천문대에 대한 그런 방송을 보고 처음 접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제가 대회를 준비하면서 점점 영천 구경이나 어떤 훌륭한 자연관광이 이런 영천에 많다는 것을 많이 느끼면서 세상 더 많은 사람들이 영천에 대해서 알아가고 더 많이 놀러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끝으로 이렇게 좋은 기회, 이런 대회를 마련해 주시고 또 이런 수상까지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YSD 팀 팀장은 개인 사정으로 못 와서 팀원으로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먼저 공공데이터를 활용해서 아이디어를 펼칠 수 있게 대회를 개최해 주신 관계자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천시에 대해서 저는 대구에 거주를 하고 있어서 영천에 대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아는 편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보여주신 홍보 영상이나 아니면 데이터들을 찾아보면서 제가 모르던 것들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게 되었고요. 그래서 영천에 대해서 더 많은 홍보를 해주시고 더 많은 영천에 대해서 사람들이 방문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수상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3년 제2회 영천시 공공데이터활용 경진대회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2023년 제2회 경진대회는 공공데이터를 활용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굴하여 시민들에게 보다 나은 맞춤형 서비스를 지원하고자 전 국민을 대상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간의 진행 상황을 보면 23년 2월 28일 영천시와 포항테크노파크 간 업무 위수탁 협약을 체결하고 지난 4월 10일부터 6월 16일까지 서류 접수를 진행하여 총 53개 과제가 접수되었습니다. 19일까지 1차 서류 평가로 10개 팀을 선정하고 7월 12일 2차 온라인 결선 평가를 거쳐 오늘 7월 19일 9개 팀 시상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올해로 2회를 맞이한 공공데이터 활용 경진대회에서 9팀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축하드리고 전국 각지에서 오셨던데 먼 길 오시느라 수고가 많았습니다. 21세기는 인공지능의 시대로 불리며 모든 혁신은 데이터로 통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디지털 플랫폼 정부 구현을 위해서 공공데이터 개방과 데이터 공유 의무화를 국정 핵심 과제로 추진하고 데이터 서비스는 국민들의 일상을 더욱 윤택하게 하고 생활 패턴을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우리 영천시에서도 공공데이터의 활용도를 더욱 높이기 위해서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 경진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디어들은 새로운 정책 개발에 사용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자리가 마련될 수 있도록 각별한 관심과 지원을 해주신 영천시 최기문 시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중요한 자원인 공공데이터 활용 대회에 참가해 주신 여러분께도 감사드리며 특히 오늘 시상식에 참여해 주신 수상자들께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상장, 장려, 팀 YSDG 100만 원입니다.
예.
특별상 팀 영천스타일 100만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카메라 보시고요. 카메라 보십니다. 네.
상장, 장려, 팀 유키트입니다.
됐습니다. 카메라 보시고요. 네.
상장, 특별상 박재성입니다.
됐습니다.
상장, 입선, 팀 영천 어디가 2023년 7월 19일 영천시장 최기문. 상금은 50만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장, 입선, 팀 사방미 축하드립니다.
카메라 보십니다. 카메라 보시고요.
입선, 팀 영천데이터 선발대입니다. 상금은 50만 원입니다.
카메라 보시고요. 네.
상장 우수 팀 푸드벗, 상금은 150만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장 최우수 팀 DMG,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금 축하드립니다.
영천시 화이팅! 공공데이터
사랑합니다.